자, 이번에는 근호 안에 어떤 차의 제곱이 있는 형태가 되겠어요. 근호 안에 차의 제곱이 있는 경우 지금 보시게 되면 이렇게 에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, a 플러스 사의 제곱, 여기는 이제 합의 제곱이 되겠는데요. 사실 얘는 똑같습니다. 우리가 앞에서 누누이 얘기했던 루트 안에 제곱이 있을 경우 이렇게 없어지면서 절대값을 쓰고 나오고, 이 절대값을 처리하는 데 있어서 얘가 양수면은 어떻게 되고 그냥 절대값 기호는 괄호로 바뀌고, 얘가 음수면은 절대값이 괄호로 바뀌면서 마이너스가 붙어서 절대값이 계산된다. 딱 요거 하나 이용하는 유형이 지금 이렇게 세네 가지가 되는 거예요. 이게 얼마나 중요한 개념인지 알겠죠? 자, 그래서 문제 한번 들어가 볼게요, 여러분들. 어, 한번 읽어나 보겠습니다. 요건 우리가 앞에 유형 팔 번에서 선생님이 정리해드렸던 내용이니까요. 요거는 이제 간단하게 우리가 눈으로 확인만 한번 해보고 넘어갈 거고요. 자, 그래서 위에 제곱근 성질을 이용하여 주어진 식을 절대값으로 먼저 꼭 표현을 하세요. 암산된다고 암산하시면 꼭 실수가 나와요. 여러분들이 뭐 지금 뭐 나는 중삼인데 고등학교 일, 이 학년 거를 하고 있어. 선생님 그러면 암산해도 인정할게요. 대신 지금 중삼 선행을 갓 한 번 했거나 처음 공부하는 친구는 암산된다고 암산하지 마시고 꼭 식을 사용을 하세요. 그래서 절대값 원리에 맞게 식을 계산한다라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다시 한번 선생님이 이 문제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계산하고자 하는 식을 간단하게 합니다. 요렇게 요렇게 없어지면 이게 절대값 쓰고 나오죠. 절대값 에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그대로 오고요. 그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없어지면 절대값 a 플러스 사. 이제 이 식을 계산하는 데 있어서 이 절대값 안이 양수인지 음수인지가 중요한 거예요. 그 힌트가 여기에 있는 거고요. 자, 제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파악하는 좋은 방법은요, 이 안에 있는 계산하기 편한 숫자 하나를 꺼내는 거예요. 저 안에 영 있죠? 선생님 지금부터 얘는 영이라고 생각할 거예요. 그 여기에다가 영을 딱 집어넣고 계산을 한번 해보게 되면 얘는 영 빼기 일이 되면서 음수가 됩니다. 그럼 우리가 이런 식으로 쉽게 이 범위 안에서 이 부분이, 이 식이 음수가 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. 똑같이 여기다가 영을 집어넣게 되면 영 더하기 사는 양수니까 이쪽 부분은 양의 값을 갖게 되는 거고요. 이제 처리합니다. 이 절대값 안은 음수가 있으니까요. 이 절대값 기호가 뭘로 바뀌면서 괄호로 바뀌면서 앞에 마이너스가 붙습니다. 그리고 안에 있는 식은 그대로 써주면 됩니다. 여기는 플러스도 그대로 써주고요. 자, 얘는 절대값 안이 양수니까 그냥 이 절대값 기호는 그냥 괄호로 바뀌게 됩니다. 이렇게요. 자, 그래서 얘는 이제 괄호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일, 자, 플러스 a 플러스 사가 되면서 찐콩찐콩 없어지고 답은 오 하고 풀리게 됩니다.